평화로운 주차장. 근데 신주왕과 중주왕이 또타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야, 너 쉬는 시간인데 공부하지 마. 그래, 삐비비비 냐냐. 또타가 멈추라고 했습니다. 멈춰! 사람들도 멈추라고 했습니다. 멈춰! 멈춰! 또타 선생님께 알리고, 그 다음에 중주왕과 신주왕은 선생님한테 벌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1년 전.
최근 심각해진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방안으로 멈춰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이 발생했을 때 다른 학생들을 방어자로 참여시키는 프로그램인데요. 박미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남 진주의 한 고등학교에서 2학년 학생이 후배들을 훈계하면서 폭력을 휘둘러 학생 한 명이 숨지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지난해 일어난 학교 폭력은 10만 1,500여 건으로 1년 사이 26.7% 급증했습니다. 중학교의 한 교실, 학생 2명이 같은 반 친구에게 시비를 겁니다.
야, 쉬는 시간에 공부하냐? 모범생인 척하지 마.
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멈춰!
교무실에 학교폭력 발생이 알려지면 곧바로 교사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도입된 멈춰 프로그램입니다.
폭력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나도 저걸 같이 막아줘야겠다. 그러면 좀 없앨 수 있지 않을까.
학교폭력 발생 즉시 다수의 학생을 방관자가 아닌 방어자로 참여시켜 학교폭력을 줄이고 예방하는 겁니다.
학생들이 처음에는 장난기 섞인 행위가 있을지는 몰라도 이러한 행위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짐으로 해서 학교폭력에 대한 예방에 대한.
시범 도입된 이 프로그램은 이미 학교폭력 예방에 큰 효과를 봐 학교폭력을 줄이는 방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미영입니다.
학교 폭력은 범죄입니다. 공격구. 예.